이 글에서는 얇아지는 모발을 위한 다섯 가지 천연 트리트먼트를 소개한다. 모발이 얇아지는 현상은 주로 남성에게 나타나지만 여성과 어린이들에게도 발생할 수 있다. 이는 모발이 매우 얇아져서 볼륨이 지나치게 없어지고 탈모가 동반되는 현상이다. 하루에 약 백 가닥이 빠지는 것은 일반적이지만 이 문제를 겪는 사람들은 훨씬 더 많은 모발이 빠지고 때로는 두피에 확연히 드러나는 구멍이 생기기도 한다. 이 문제는 한때 발생할 수 있지만 자주 재발할 수도 있고 마음이 불안하고 자존감이 떨어지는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다. 시중에서 얇아지는 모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제품과 트리트먼트를 쉽게 찾아볼 수 있다. 그렇지만 오늘은 모발을 두껍게 만들고 탈모가 생기지 않도록 막아주는 훌륭한 천연 치료법을 소개한다. 얇아지는 모발을 위한 오 가지 천연 트리트먼트 일. 코코넛 오일과 레몬즙. 코코넛 오일과 레몬즙으로 만든 트리트먼트는 필수 아미노산, 미네랄 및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얇아진 모발의 효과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다. 이 트리트먼트는 두피의 순환을 자극하고 모낭의 산화를 최적화하여 성장을 촉진한다. 재료 코코넛 오일 사 스푼, 육십 그램, 레몬즙 티스푼, 십 밀리리터. 만드는 법. 그릇에 코코넛 오일을 넣고 고체면 녹여서 레몬즙과 함께 섞어 준다. 사용 방법. 모발을 여러 가닥으로 나눈 뒤 두피 전체에 트리트먼트를 바른다. 오 분간 마사지를 한 뒤 한 시간 동안 그대로 둔다. 미온수로 헹구고 일주일에 삼 회씩 반복하여 사용해준다. 이. 알로에 베라와 아몬드 오일. 알로에 베라와 아몬드 오일로 만든 천연 트리트먼트는 두피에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하여 과도한 탈모가 생기지 않도록 막아준다. 두 재료 모두 두피의 기름 생성을 조절하고 모낭을 정화하며 보습하는 데 도움을 준다. 재료 알로에베라 젤 오 스푼, 칠십오 그램, 아몬드 오일 삼 스푼, 사십오 그램. 만드는 법. 알로에베라 잎에서 젤을 추출한 뒤 아몬드 오일과 함께 섞어준다. 사용 방법. 모발에 물을 적신 뒤 뿌리부터 끝까지 트리트먼트를 바른다. 사십 분간 기다린 뒤 헹궈낸다. 최소 일주일에 삼 회씩 반복하여 사용한다. 삼. 피마자유와 꿀. 피마자유에 들어간 지방산은 연약하고 부서지기 쉬운 모발에 영양분을 공급하여 더 튼튼하고 두꺼운 모발을 가꾸기에 훌륭하다. 여기에 보습 효과가 있고 탈모 조절 영양분을 함유한 꿀을 첨가하여 그 효과를 증진해보자. 재료 피마자유 오 스푼, 칠십오 그램, 꿀 삼 스푼, 칠십오 지. 만드는 법. 용기에 피마자유와 꿀을 넣고 함께 섞어준다.
사용 방법. 오 분간 부드럽게 마사지를 한 뒤 삼십 분간 그대로 둔다. 찬물로 헹구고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 반복한다. 사. 세이지, 로즈마리, 호호바 오일. 이 천연 재료들로 만든 에센셜 오일에는 모발 성장을 자극하며 모발의 뿌리부터 강화하는 혼합물이 포함되어 있다. 이 오일은 얇아진 모발, 모발의 갈라진 끝, 건조한 모발을 해결하는 데에 굉장히 효과적이다. 재료 호호바 오일 삼 스푼, 사십오 그램, 세이지 오일 일 티스푼, 오 그램, 로즈마리 오일 일 티스푼, 오 그램. 만드는 법. 용기에 호호바, 세이지, 로즈마리 오일을 넣는다. 사용 방법. 모발을 여러 가닥으로 나눈 뒤 뿌리 전체에 오일을 발라준다. 오 분간 마사지를 한 뒤 삼십 분간 그대로 둔다. 평소에 사용하는 샴푸로 헹궈내고 일주일에 삼 회씩 반복한다. 오. 호로파시. 호로파시에는 지방산, 항산화제 및 소량의 아미노산에 함유되어 있어 두피의 혈액순환 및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된다. 또한 이 영양 분은 모발을 두껍게 만들며 탈모를 줄여준다. 재료 호로파시 이 스푼, 이십 그램, 물 이 컵, 이백오십 밀리리터. 만드는 법. 물을 데운 뒤 끓기 시작하면 호로파시를 넣는다. 부드러워질 때까지 기다려준 뒤 호로파시를 으깨 반죽으로 만들어준다. 사용 방법. 호로파 반죽을 두피에 바른 뒤 삼십 분간 기다려준다. 찬물로 헹궈내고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씩 반복한다. 모발이 점점 더 가늘어지고 있는가? 섭취하는 식단과 생활습관에 주의하면서 천, 연 트리트먼트를 사용하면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. 가장 마음에 드는 트리트먼트 중 하나를 시도해보고 얼마나 효과가 좋은지 직접 확인해보자.